안녕하십니까. 동네내과 김상목 원장의 뇌짱으로 삽시다. 신바람 강의 제 백오십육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계속 이어서 어, 어, 영재 교육에 대해서 어, 강의를 하는데요. 어, 영재 교육 중에서 어, 계속 이제, 에, 이제 영재 교육에 있어서 양육에 하나 쇼, 쇼크가 생긴 것인데, 요새 트렌드가 어, 책이 양육 쇼크, 어, 아이의 뇌를 뇌는 스스로 배운다. 셀린 알바레스가 저술하는 이제 에, 선생님이 이제 저술했고, 이분도 고등학교 영어 선, 어, 영국 사람인데, 아, 알렉스 비어드가 세계의 유명한 영재 교육센터를 한, 한 뭐, 어, 열 개 내지 이십 군데를 이렇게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이제 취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걸 하나 summary가 되, 되겠, 되겠죠. 이제 요약한 것이 이제 여기서 나온 건데, 여튼 이제, 어, 이 강의, 오늘 강의도 아이의 뇌는 스스로 배운다. 이, 이 말 자체가 굉장히 의미가 심장하고 중요한 이제 타이틀이라고. 근데 이분이 이제 책을 읽어보니까 타이틀이 굉장히 정확하다고. 이제 이게, 이게, 어, 인문학적으로 쓴 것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교육에 대해서 카멘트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과학적이고 정확하고, 이 타이틀이나 책의 내용을 대표하는 그 조그만 서브 타이틀도 결국은 어, 이 아이의 뇌는 스스로 배운다. 스스로 능력이 있어서 배운다 이거죠. 근데 그 능력이 우리가 성인이 볼 때는 능력이 없다고 생각을 해왔는데 그게 다 틀렸다 이게야. 어린애 자체의 뇌가 그렇게 잠재력을 타고났기 때문에 잘만 이제 이 가이드만 잘하고 길라잡이를 하고 이게, 이게 모범을 보이고, 어, 제대로 가르치면은 그게 이제 내가 능력이 있기 때문에 저절로 스스로 어, 발전한다. 공부를 시킨단 말이 그 어폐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교, 교육을 잘 받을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걱정은 접어두시고 애들한테 교육에 대한 부모나 교사가 우리나라 전, 전제 국민들이 이 교육에 대해서 그 레벨, 수준을 좀 알아야 된다고. 그래야지 애들도 그 수준에 맞게 가르침을 받고 발전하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에 뇌가 좋기 때문에 그 잘만 하면은 얼마든지 에, 서구 어, 어, 선진 문화를 압도할 수 있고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이 많단 말씀이죠. 그래서 이참에 공부를 우리 국민들이 상당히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이걸 성취시켜야 된다고. 제가 옛날부터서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결국은 이제 강의를 시작하고 공부를 많이 좀 했는데, 결, 결국은 어, 머리에서 어, 머리의 질이 좋아야지 생각도 질이 좋고 창의적이고, 노, 노벨상은 이제 접어두시고 일단은 <laughs> 교육을 잘 시키면은 노벨상은 저절로 나온다고, 결국 가서는. 그렇기 때문에 에, 이 내적인 에, 동기부여란 말을 많이 내가 강의를 했잖아요, 과거에. 벌써 뭐 이, 삼 년 됐으니까 과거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죠. 과거에 이제 자아 자부심을 연관된 것에 있어서 동기부여란 걸 열심히 이제 강의를 했는데, 그 동기부여라는 것은 이제 수동적으로 선생님이 됐든지 부모가 됐든지 어, 시켜서 하는 것, 그리고 돈하고 관계되는 것, 보상을 받으려고 하는 욕심, 또는 이제 너무나 서두르고 빨리 한탕주의로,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죠. 이제 사교육비를 능력이 없는데도 사교육비를 많이 집어넣어 가지고 좋은 대학교 가려고 하는 것은 그것은 좀 무리가 있는 거죠. 어폐가 있는 거죠. 애들 머리는 그런 누구나 다 어, 저기 아, 어, 명문대에 들어갈 수 있는 능력이 다 있다고요. 근데 어떻게 가르치냐, 그게 이제 문제라고. 그러니까 어, 능동적인 참여를 유도시킨단 말이죠. 그래서 어, 딴 사람의 이게 뒷받침을만 해주면 돼요. 뒷받침. 그 능력은 애들이 가지고 있으니까 이미. 그리고 여기서 또 강조하는 건 다연형 학급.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어, 정상적인 공립으로 뭐 학급이 이제 삼십 명이 한 학급이 되고 뭐 그런 것이 아니라, 이제 그 중에는 이제 뭐 오 학년짜리도 있고 육 학년짜리도 있고 일 학년짜리 있고 그렇게 이제 이 공부를 옛날에도부터 그렇게 공부를 해왔잖아요. 아주 옛날에는. 그리고, 어, 어, 그래서 그런 것을 잘 이용하면은 교육의 효과가 있다. 이제 그렇게 자유롭게 선택을, 어, 애들한테 그럴 기회, 어, 기회를 줘야지 선택권을 뺏는다고, 망가뜨리고, 그 어린애가 원하고 자기가 잘하고 싶고 하고 싶은 호기심을 유도하는 것을 이제 이, 이, 잘 스터디를 해가지고 정말, 어, 머리가 좋은 방법으로 애를 잘 가르쳐야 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그래서, 어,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어, 어, 해야 되고, 또한, 어, 교육에 있어서 실수, 실수를 하면 엄마가 잘못해서 실수한 것은 그것은 아주 뭐 이야기거리가 되지를 못하고, 어린애가 교육을 받는 학생이나 어린애가 실수가 해서 자기가 예측하는 범위 내에서 어, 벗어나는 그런 것이 자꾸 있어야지 학습이 되는 거지, 에, 에, 완벽하면은 학습이 필요 없잖아요. 그리고, 어, 현실 세계에 특히 자연환경에서는 굉장히 그, 어, 뭐 대지, 흙, 땅 그런 것에 대한 자연적인, 어, 자연적인, 어, 환경이 중요하다. 이제 그런 말을 이야기를 했었고, 그래서 자연이나, 어, 주위에서는 얼마나 많은 풍부한, 에, 저기 교육, 어, 거리가 많이 있지 않느냐. 그래서 복잡하면 안 되지만은 아주 풍부하게, 에, 많은 이제 이 교육, 어, 어, 자료가 있다. 이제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연에 가까우면은 지금 현재 스트레스가 많이 쌓여 있는 어린애들, 그러니까 주의력, 어, 결핍증 또는 과잉 행동장애, 영어로 하면 에이디에이치디라는 그런 것이 상당히 많다고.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애들의 스트레스가 많이 쌓여 있다고. 그리고 우리가 모르면, 성인이 모르면 안 되잖아요. 교육, 특히 교육가로서는 어린애 스트레스를 많이 주면은 에, 머리가 망가진다고. <laughs> 예를 들어서 그 이제 망가진다면 기억에 관여하는 해마랄지 또는 전전두엽이 쭈그러들고 자라지를 못한다, 성장을 못한다, 사이즈가 적어진다고. 아, 어, 그런 것을 다 어, 확인된 어, 과학적인 사실이죠. 뇌과학에서 이게 사실들이라고. 그리고 수면을 충분히 자야지, 잠을 못 자면 이제 뇌세포 시납스가 잘 안 생긴다고. 시납스는 이제 저기 신경, 뇌신경에 이제 가지치기 그런 게 시납스, 시냅스인데, 또 스트레, 스트레스가 굉장히 독하다고, 어린애 뇌는. 그래서 스트레스가 너무나 많으면 코르티솔이 많이 올라가고 전전두엽이, 에, 이, 이 전전두엽이라는 것은 분석 능력, 자기 조절 능력, 어떤 기획, 판단, 그런 것들이 최종적으로 어, 어, 판단해가지고 행동에 옮기느냐 마느냐, 그것을 결정하는 데가 이제 전전두엽인데, 그리고 또 기억에 관여하는 해마 같은 데가 어른이 돼서도 망가지면은 그게 회복하기가 어렵다. 예, 그렇게 되어 있고, 사랑의 호르몬은 옥시토신이 많이 에, 분출되고, 어, 또 다른 이제 예를 들어서 도파민이랄지 세로토닌 또는 이제 에, 에, 어, 거기에, 거기에 관여, 관여 그런 것을 많이 분비시키려면 안아주고, 자꾸 이제 이게 들어주고, 어, 어, 가이드를 주고, 그러면은 이제 옥시토신, 어, 돌, 도파민, 엔돌핀 뭐 그런 것들이 많이 분출돼서 뇌의 성장에 유용하게 쓸 수 있다. 그 친절에 대한 것도 어, 어, 다 바로 느낄 수 있는 감각이고, 어, 그래서 자율적으로 어, 어, 운영되는 교실은 굉장히 성적이 좋은 걸로 나와 있어요. 모든 평가 같은 거. 어, 그리고 긍정적인 감정, 감정이입이라는 현상을 우리는 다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개인 작업 때 스스로 자기가 목수 일을 하든지 뭐, 아, 어, 놀이를 할 때도 자기가 친구들하고 같이 하면은 이제 더 효과가 좋고, 어, 책을 읽는다는 것은 흥미가 있다고 하면은 이제 책을 읽게 되니까 그것을 장려해주고, 그래서 어, 풍부한 공동체가 널려 있으니까 이제 그런 것을 자주 자꾸 이제 유도를 해가지고 인내심이나 스스로 하는 목표를 달성한다든가 자발적으로 동화책을 읽는다든가 그런 게 재미가 있어서 푹 빠져서 몰입하는 그런 경우도 있다고. 그래서 가끔은 너무나 오, 그, 너무나 이제 게임 같은 거에 너무나 녹초가 되면은 이제 신경 성장에 방해가 되니까, 아, 그에 안 좋아서 어린애 붙어서 노래를 한다든가 명상과 이완 운동을 한다든가, 어, 언어를 소중하게 에, 어, 예, 가르쳐 준다든가 그런 것을 다 중요하게 에, 어린애들은 교육을 받게 된다고. 그리고 이제 탄탄한 사회적 유대, 집안 교육, 가정 교육이 뭐 항상 제일 중요하다는 것은 너무나 아, 잘 아는 사실이고, 또 어른, 어른으로부터서 어, 어, 해방되려고 하면은 자율적으로 자기, 자기가 좋아서 할 수 있는 어, 뒷받침을 해줘야 되고, 어, 어른의 세계는 의욕을 많이 이제 북돋아주고, 그러면은 결국은 자신감과 자존감이 높아지고, 그 다음에 긍정적인 독립적인 자세, 도전 정신. 그러니까 자아 자부심을 발전시키려면 결국은 아이가 자기 뇌를 스스로 배우게 내버려 두는 것이, 그리고 강요하면 안 된다고. 그게 애들은 결국은 쾌락이, 애들의 쾌락이라는 것은 뭐냐면 재미가 있고 흥미가 있고, 그러면 자연히 호기심이 있어가지고 결국은 그게 쾌락이라고. 어린애의 쾌락은 결국은 호기심이라고. 그것을 충족시키는 것이 교육의 목적이다. 그래서 이제 시냅스가 많이 발전되고 내적 성장을 하면서 몰입, 몰입까지 그 갈 수 있는 그런 것을 많이 에, 에, 노출시켜 줘야 된다. 이제 그걸 이야기하는 거고. 그래서 어, 이제 최초의 자발적인 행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 새로운 뉴런이 이제 경로가 새로 생기고, 그래서 어, 어, 몸소 이제 시범을 보여준다든가 질서 있는 행동을 보여준다든가, 동생 앞에서는 시, 시, 시범을 보이, 보이고 이제 동생이 좋아하면 뿌듯한 느낌을 받는다고 애들도. 그러니까 동생한테 어떻게 코치를 하는 그 자체가 교육이라고. 그러면 동생을 쥐어 패기만 하면 <laughs> 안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동생도 하나의 아, 뭐야, 이 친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거고, 그리고 모든 주위 환경이 질서가 있어야 돼요. 그 모든 것이 정돈된 공간이 있어야 되고, 뛰어난 이제 이 교육 환경을 어, 만들어줘야 되고, 스스로 참여해서 내적 동기가 이제 불이 붙여져야지 활성화된다고. 그리고 복합적인 탐색이 있으면 더 호기심을 유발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아이의 배움은 어떻게 도와주느냐가 이제 문제라고. 그래서 에, 에, 이 몬테소리, 마리아 몬테소리라는 이제 많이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어, 교육하는 어린애의 교육에서는 몬테소리라는 에, 이, 이, 에, 의사를 모르면은 이제 안 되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관련된 사람들이 세강이라는 사람도 있고, 세강이라는 사람은 이제 무엇을 많이 주장했냐면은 감각 지능을 잘 다듬어야 된다. 감각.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감, 오감각. 그러니까 눈에서 빨간 막대기가 있다든가, 청력에서 무슨 소리가, 매미 소리가 나온다든가, 또는 뭐, 이, 맛이 어떠든가, 또는 냄새가 어떠든가, 그리고 피부의 그, 어, 감각이 어떤가. 그게 굉장히 예민하거든. 그래서, 에, 세강의 삼 단계 학습 원리가 있는데, 첫 번째가 이름, 이름을 붙여준다. 그러니까 빨간 막대기면 빨강, 그럼 막대기면 막대기. 그리고 두 번째는 지시를 해준다고. 그러니까 막대기를 던져라, 받아라. 예를 들어서, 에, 어, 뭐, 에, 이게 가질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이 빨간 것이 어, 어느 것이냐, 노란 것하고 <laughs> 까만 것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서 뭘 좋아하느냐, 예, 그것이 손이 자, 예, 좋아하는 색을, 어, 저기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을 만들어주려면 선택권, 선택을 그렇게 해서 행동으로 가르쳐주는 것이죠. 그래서 더 잘 보게도 하고 세세하게 설명을 해줄 수도 있고, 정확한, 어, 목표를, 어, 어, 이야기해 줄 수 있고, 뭐 갈색 계단을 만들어 준다든가 분홍색 탑을 쌓아준다든가, 더 잘 듣기, 더, 어, 어, 촉각으로 더 잘 느끼게. 그러니까 이제 애들을 잠재우고 하면 자장가는 예를 들어서 흔들어 주잖아요. 그러면 흔들어 줄 때 이 엄마의 살, 살갗하고 애의 살갗가 이제 마찰이 일어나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편안하게 이제 애들이 느낄 수가 있다고. 우리가 상상보다도 더 예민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근데, 예, 그리고 이제, 에, 예, 그게 좀 한 단계가 좀, 어, 높아지는 것은, 어, 예를 들어서 지구본을 돌려준다든가, 지구가 세계가 뭐, 뭐 어떻게 생겼다든가, 그 기하학이랄지 뭐, 뭐 그런 거, 음악 같은 거, 그런 것을 전부 다, 어, 어, 그 교육하는데 이제 교, 교구가 있다고. 그래서 이제 몬테소리 교구, 세강의 교구, 어, 또, 어, 이타르 교구, 그러면 이타르 교구는 어, 역시 삼 단계 학습 원칙에 따라서 어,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는 그 오강, 오감 중에서 어, 두 개, 청각하고 시각하고 동시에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것을 많이 개척한 사람이, 이제 기하학도 건물 뭐 사이즈랄지 뭐 사물이랄지, 그 다음에 타원형 원기둥이 어떻게 생겼고 모든 걸 이제 수학적으로 그렇게 생각할 수 있고, 그리고 점진적으로 이게 뭐 뺄셈, 덧셈, 뭐 양, 숫자 뭐 이런 개념을 많이 이제 심어줄 수 있는 그런 어, 어, 가, 다양한 감각을 동시에 에, 잘 접촉을 시켜가지고 잘 배울 수 있도록. 그리고 뭐 여러 가지의 걸음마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가 좋아서 걸음마를 하지, 하잖아요. 걸음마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걸음마 시키려고 하면 자기가 걸, 그렇게 되면 엄청나게 좋아하거든. 뭐, 그냥 뭐 기쁨이, 그런 행복감이 느, 느낄 수 있는 거죠. 우리가 다 아는 사람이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것이 뭔가를 우리가 어른들이 알아야 되지. 그래야지 음식물을 이제 뭐 흐트러뜨린다든가 그런 것은 잘 알려주고 보여주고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어떨 때는 단호하게 이야기하고, 그러지만 모든 것이 사랑 속에서 그렇게 교육을 시키면 다 따라서 한다 이 말씀입니다. 그리고 저 학습에서, 어린애의 학습에서 이, 읽기하고 쓰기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근데 다행히 뇌는 말이죠, 이 단어나 그런 이제 글씨나 뭐 그런 것을 조, 그 시각화하고, 어, 그리는 거, 그런 걸 좋아한다고요, 뇌세포가. 그래서 뇌세포가 그런 것을 하는 데 있어서는 이제 시냅스, 이게 그 서로 이어서, 어, 생각을 하는 건 연상 기억 같은 거. 자, 이것을 생각하면 거기에 관련된 것이 또 생각나고, 그게 또 연상이 돼가지고 또 뭐 딴 것을 또 생각하게 되고, 연관된 그런, 어, 어, 연결, 연결이 이제 컴퓨터에서도 연결이 중요하다는 건 다 아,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에, 읽기하고 쓰기는, 어, 소리와 해독하는 행위, 또는 이제, 에, 알파벳을, 알파벳이나 부호를 연마한다든가, 뇌는 재조직하고 회로의 재활용을 좋아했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노출시켜주면은, 아, 어린애들은, 에, 이, 이 감각이 상당히 발전되어 있기 때문에, 에, 좋은 거고. 근데 소리를 먼저 알려주고 그 다음에 문자를 나중에 에, 에, 보여주면은 그 동시에 하든지, 그렇게 하면은 이제 삼 단계 법칙에 의해서 이게 학습이 잘 된다. 아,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또 다시 이야기하지만은 아이들끼리 서로, 서로 전달하고 배우고 가르쳐주고 그러면서 어, 자부, 자부심과 기쁨이 얼굴에 다, 나, 나타난 거죠. 그래서 흥미와 의미가 있으면 소리를 지르고, <laughs> 아, 그리고 자기 쪽지놀이를 한다든가 뭐 자동화된 직접 통로를 이제 마련을 하게 되면은 결국은 에, 낱말 읽기나 짧은 문장 같은 것을 잘 해득할 수 있는 거고, 또 저 쓰기로의 자연스러운 여행을 하게 할 수 있고 해서 어휘의 중요성, 그 다음에 읽기의 능력이 자유를 어, 풀어주고 창조적인 욕구를 어, 채워주고, 그래서 의미와 지, 지능의 관계를 어, 깨달음으로써 공동체 사회성이 또래, 또래 사회성이란 말을 쓰죠. 또래, 또래들끼리. 또래들끼리 이제 서로 배우고 가르쳐주고 그런 게 있는데, 그래서 또리, 또래 문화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을 우리가 이해를 잘 하고 거기에 맞게 뒷받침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어, 다음 강의는 아마, 어, 뭐, 다 연결되는 그런, 어, 어, 내용인데, 에, 에, 짤막짤막하게. 지금까지 강의한 내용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그래서 다음 강의는 이제 짧게, 어, 그렇게 강의를 해볼 테니까, 어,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